맛있는 그램수가 있어요.
아, 맛있는 그램수?
보통 원두 7g에서 8g에 150ml를 내리고 그다음에 그 두 배 16g 정도에 300ml 정도 내려요.
안녕하세요, photographer nell입니다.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. 시그마에서 정말 독특한 화각대 렌즈가 나왔어요. 40mm f1.4 아트렌즈인데요. 처음에 이 렌즈가 나왔을 때 많은 분들의 반응이 아직도 기억이 나요. 좀 애매모호한 거 아니야? 저도 사실 그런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었어요. 기존의 50mm 렌즈가 이미 많이 보급이 돼 있었고요. 40mm 렌즈로 찍어보지 않더라도 50mm에서 일단 10mm가 넓어지는 거기 때문에 많은 분들은 이제 굳이 사진을 찍어보지 않더라도 머릿속으로 그 결과물들을 예측을 할 수가 있었던 것 같아요. 라인업 자체가 아트 렌즈지만 뭐랄까요, 시네 렌즈에 또 포커스가 맞춰진 그런 렌즈더라고요. 기존의 아트 렌즈가 갖고 있었던 광학적 성능은 물론이고 시네 렌즈에 또 꼭 필요했었던 장점들만 또 이렇게 접목을 시킨, 어떻게 보면 굉장히 복합적으로 되게 좋은 렌즈더라고요. 광학적으로 굉장히 뛰어난 성능을 갖고 있기 때문에 무려 8K까지도 대응할 수 있다고 해요. 사실 우리가 뭐 유튜브 같은 데 보면은 4K 영상만 보더라도 와, 화질 진짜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. 장점도 되게 많았지만 단점도 있더라고요. 물론 사진에서는 전혀 문제가 안 돼요. 영상을 찍을 때 모터의 소음이 조금 발생하는 그런 부분이 있더라고요. 외장 마이크 쓰면은 어느 정도 극복은 된다고 생각하지만 너무 메인 미디어 쪽에서 MF 사용하는 걸 의식해서 나온지 모르겠지만 모터 소음이 약간 발생하는 거는 좀 아쉽더라고요. 간단하게 렌즈 스펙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려볼게요. 일단은 이 렌즈는 초점거리가 40mm예요. 최대로 개방할 수 있는 조리개 수치는 f1.4, 그리고 최대로 닫을 수 있는 조리개 수치는 f16으로 나와 있고요. 총 9개의 날로 이루어진 원형 타입의 조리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이제 아웃포커스 촬영을 했을 때 뒤쪽에 생성되는 그런 뭐랄까요, 빗망울들, 보케, 이런 형태가 굉장히 부드럽다고 생각하시면은 될 것 같고요. 피사체와 최대로 붙어서 촬영할 수 있는 거리죠. 최단 촬영 거리는 무려 40cm로 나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디테일한 표현을 할 때 장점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요. 확실히 아트렌즈답게 굉장히 큰 외형을 하고 있고요. 이 렌즈는 일단 후드를 제외한 그 렌즈의 전체 길이가 약 13cm로 형성이 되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화각대를 고려했을 때 그렇게 작은 사이즈의 렌즈는 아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렌즈의 중량은 역시 아트 렌즈답게 1.2kg으로 나와 있어요. 간단하게 외형을 한번 살펴볼게요. 버튼 타입으로 돼 있어요. 기존의 다른 브랜드 같은 경우는 버튼 타입이 아니라 그냥 플라스틱으로 이렇게 이루어졌기 때문에 뭔가 오래 사용했을 때 손쉽게 마모가 되고 그로 인해 가지고 나중에 덜그럭덜그럭 거리는 좀 단점이 있었는데, 이번에 이 시그마 렌즈 같은 경우는 이렇게 후드가 버튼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견고하게 탈착할 수 있는 이런 장점이 있고요. 요 주름이 많다는 거는 카메라를 마운트해서 파지했을 때 그만큼 그립력 향상에 도움을 많이 준다는 의미이기도 하고, 수동으로 포커스를 할 때 조금만 이렇게 돌림으로써도 굉장히 정밀하게 초점을 맞출 수 있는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. 매뉴얼 그리고 AF, 요 포커스 모드를 변경할 수 있는 스위치가 이렇게 보이고 있고요. 그리고 아트 배지, 그리고 상단에 그 거리계 정보창, 가장 이제 손이 많이 닿는 부분이죠. 요 부분. 이 부분은 금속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어요. 그래서 우리가 바디를 마운트했을 때 여기도 딱 잡았을 때 이 부분을 가장 많이 잡겠죠. 이 부분이 금속이라서 굉장히 또 안정감을 주는 부분인 것 같고요. 마운트가 보이게 됐는데 방진 방습이 지원된다는 의미겠죠. 이 러버 실링 요게 있으면 이제 수분과 그리고 먼지 1차적으로 막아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이고요. 그리고 이제 황동으로 만들어진 마운트 부위가 보이고요. 마운트 타입은 이제 bayonet 타입이라고 해서 굉장히 이제 튼튼하게 바디와 체결될 수 있는 그런 타입을 하고 있어요. 렌즈가 아트 렌즈인 만큼 정말 아티스트를 한번 찍어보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했고요. 주변에 그 그림도 그리고 커피도 직접 내릴 수 있는 정말 아티스트를 제가 섭외를 했어요. 친한 동생인데 일상 속에 제가 요 40mm 렌즈를 들고 가서 또 아티스트의 한 부분을 제가 한번 재밌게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사람이 이루어지는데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냐를 생각하면서 그린 거예요. 혼자만이 스스로 사람이 생겨지는 게 아니라 이 존재가 여러 사람들의 뭐 시선이나 뭐 사회나 주변 환경이나 이런 것들이 모여서 하나의 사람이 된다. 입자가 가늘게 하면은 얘가 가는데 오래 걸려서 지금 좀 가늘게 해놨거든요.
아, 그래서 오래 갈아야 되겠구나.
보통은 이렇게까지는 안 하는데 지금 맛을 좀 찾으려고 하다 보니까.
맛있는 그램수가 있어요.
아, 맛있는 그램수?
보통 원두 7g에서 8g에 150ml를 내리고, 그 다음에 그 두 배 16g 정도에 300ml 정도 내려요.
어때?
일단 카메라가 좋아요.
<laughs> 렌즈는 별로야?
<laughs> 렌즈도 좋아요. 엄청 잘 나와요.
제가 며칠간 사용해보니까 이 40mm 렌즈가 나름의 매력이 있더라고요. 일단 그 뭐랄까요, 그 50mm 보다는 10mm가 넓기 때문에 그 10mm 넓은 느낌에서 오는 특유의 공간감 그리고 원근감, 저는 이런 느낌이 되게 독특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기존에 아마 50mm 쓰셨던 분들도 40mm 렌즈 한 번씩 써보기에는 크게 부담스럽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. 조금 아쉬웠던 거는 이제 역시 모터 소음이었는데, 사실 메인 미디어나 뭐 전문 영상 제작자분들은 그 오토 포커스보다는 이제 수동 포커스를 많이 쓰게 되죠. MF죠. 근데 그 MF 사용하면 모터 소음이 안 나겠지만 오토포커스 할 때 약간의 그 모터 소음이 마이크로 유입이 되더라고요. 물론 이제 그런 것들은 외장 마이크를 달거나 하면은 어느 정도 그 커버가 된다고 생각은 하는데, 요즘에 그 1인 미디어가 뜨는 시점에서 그런 점을 미뤄봤을 때는 역시 아쉬운 부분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봐요. 까다로운 영상 제작자의 입맛을 맞춰서 고려해서 나온 렌즈이기 때문에 선예도나 그리고 전반적인 뭐 퍼포먼스 이런 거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 기존의 아트 렌즈도 굉장히 훌륭했지만 이 렌즈 같은 경우는 이제 영상 쪽을 더 고려해서 나온 렌즈인 만큼 오히려 그러한 부분들 때문에 사진 쪽에서는 기존의 아트 렌즈보다 더 좋은 결과물들을 뽑아줬던 것 같아요. 좋은 컨텐츠로 인사 또 드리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난 안 주나? 풀 말고.